제가 오늘 여기 반파깨우 마을에 온 거는 요즘 제가 자주 오죠. 왜냐하면은 여기 온 지가 작년 이월 달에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 년 됐어요. 라오스에 살러 온 지가. 그래 여기 와가지고 어떻게 흥분의 가족들하고 또 요 반파께에 있는 딸내미들하고 이렇게 계속 인연이 돼서 서로 왕래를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요 반파깨우 마을 주민들 뭐 모르는 사람들이 없고, 그래 여기는 아주 편-, 이제 나한테는 편안한 그 마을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집을 짓고 여기서 살아볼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살다가 누구 거 마음에 드는 처자 하나 만나가지고 그냥 여기에서 알콩달콩 그냥, 어, 여기서 그냥 노후를 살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만일에 여기 들어와서 살게 되면 내가 할 일이 뭐가 있을까 하는 것들을 살펴보고 있어요. 여기가 뭐 그 농토가 워낙 광활한 농토가 그 비옥하고 뭐 이런 농토가 많아가지고 뭐 농사거리 같은 거는 참 할, 그 할 일이 많은데 저는 농사일을 안 해봤잖아요. 농사일을 몰라. 그리고 여기 산하고 어우러져서 참 경치도 좋아요. 공기도 좋고 여기가 뭐 모기도 없어요. 그리고 여기가 또 지대가 조금 높아가지고 저기 사바나켓이나 뭐 저 비엔티안 같은 데보다 여기가 훨씬 여기 저 시원한 동네예요. 오늘도 여기서는 사람들도 불 피워놓고선 추워가지고 다 두꺼운 옷 입고 있잖아. 겨울옷 입고 있잖아. 저기 사바나켓은 지금 반팔 입고 다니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기온도 좋고 모든 게 마음에 들어. 한 가지 조금 문제되는 거는 그 사람들하고 가축이 같이 살아, 집집마다. 그래갖고 위생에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아. 그런데 뭐 내가 뭐 집을 지어놓고선 내가 살면은 나는 저기 집에 뭐 우리 저 한국 사람 그렇잖아요. 가전제품 싹 들라놓고, 어, 저 욕실 들라놓고 싱크대 뭐, 어, 뭐 저 찬장 뭐 식탁 저기 뭐 침대 해서 그냥 원룸을 크게 만들어 가지고 큰 원룸을 하나 만들어서 그렇게 그냥 혼자 살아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 그러다가 뭐 마음에 드는 여자 하나 있으면은 꿰차면 되지 뭐. 만일에 내가 이 마을에 가서 내가 저 집을 짓고서 산다 그러면 틀림없이 이 마을에서 서로 우리 딸하고 결혼하라고 그러면서 옆에서 중매 많이 들어올 거야. 아, 내가 삼 년 전에 왜 내 영상에 보면은 그때 내가 여기 두 달 살기 와서 왜 여기 여행 갔을 뿐인데 그때 여기에 그, 그때 그 어린 뭐야 열다섯, 열여섯 살, 뭐 열아홉 살 이런 그 말도 안 되게 어린 처자들을 데려다 놓고서 나보고 글쎄 손을 보여주지 않았어. 결혼하라고. 그러니까 지금도 내가 반파교에 가면은 나보다 오십 살 어린 애들도 내가 얼마든지 내가 여기서 마누라 얻어서 살 수 있어. 근데 이, 그런데 내가 그 결혼은 사실 결혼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 나라는 결혼할 때 굉장히 크게 해요. 아주 뭐 인생 일대의 최고 큰 저 행사가 결혼이야. 그러니까 이 나라 문화에 따라서 결혼하려면 지참금 줘야지, 결혼식 성대하게 이박 삼 일 막 동네 사람들 다 불러서 이박 뭐 며칠씩 막, 어? 어? 음주가무 하면서 말이야, 그 축하 피로연 열어야지, 예? 뭐 폐물 사줘야지. 그리고선 얼마 살지 않아가지고 둘 중에 한 사람 싫어졌어. 그러면은 이혼할 거 아니야. 그럼 이혼하면은 아이고 그거 그래도 서, 그렇게 성대하게 결혼식하고 결혼식 비용 그렇게 많이 썼으면은 좀 오래 살아야지. 얼마 살지도 못하고 이혼하면은 그거 어떻게 야? 어? 이 나라가 저 이혼율이 무지하게 높잖아요. 아, 우리 집에 저 왔던 애들도 봐. 그 열일곱 살, 열일곱 살 먹은 이혼녀가 있지를 않나, 열아홉 살 먹은 세 살짜리 딸 있는 이혼녀가 있지를 않나, 아, 지금 있는 애도 스물네 살, 에? 그것도 세 살짜리 딸 있는 이혼녀. 이래 젊은 이혼녀들도 너무 많아. 이 시골에도. 그 뭐 걔네들이 뭐 언제 뭐 도시에나 나가봤어? 도시에도 안 나가고 시골에서 여기서 그냥 농사 짓고 사는 애들인데도 여기서도 그렇게 이혼율이 높아요. 나도 그 이유를 잘 모르겠어. 왜 이렇게 이혼율이 높은지. 근데 또 이 나라는 또 이혼하면은 또 남자가 애를 데리고 가는 건 한 집도 없잖아. 전부 저기 그 마누라가 애를 다 키우잖아, 여자가. 남자는 그냥 몸만 나가면 되잖아. 이 나라 문화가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이혼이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는 나라인데 굳이 뭐 결혼을 해야 돼? 그냥, 그냥 살다가 싫으면 헤어지자 그래가지고 이제 합의 보면 되지. 그래서 뭐 나는 생각에 저 그 장인 장모 그 뭐 처남 처제 해서 야, 니네들 내가 한 달에 얼마씩 줄게. 그래가지고 음, 다 월급처럼 매달 주는 거야. 그러면은 아 내가 저기 뭐 잘못되거나 어 내가 한국 가거나 어 야 내가 싫어서 떠난다 그러면은 아 지네들 저기 어 생활비가 끊기는데 얼마나 나한테 잘하겠어. 어 장인 장모에서부터 처갓집 식구들 전부 다. 근데 내가 계산을 이렇게 혼자 그냥 이렇게 생각해봐도 이제 사바나켓이나 타켓에서 내가 살으면은 한 달에 지금 내 사바나켓에서 사는 게 한 달에 생활비가 한 이백만 원 쓰거든요. 근데 거기 가서 반파케 가서 살면은 생활비가 들을 게 뭐가 있어 여기는. 그러니까 생활비가 뭐 훨씬 적게 들죠. 뭐 농산물 뭐 다 뭐, 어, 여기서 다 나오는 거고 사 먹을 일도 없고, 어. 그래서 시골 가서 살면은 생활비도 별로 안 드니까 그 이백만 원 가지면은 사바나켓에서 살던 그 한 달 생활비 이백만 원 가지면 여기에서 만일에 내가 여자 하나 데리고 살면은 뭐, 어, 장인 장모고 처갓집 식구들 월급 전부 줄 수 있어. 그 뭐 월급 준다고 뭐 많이 주나? 저 우리 집 지금 가정부들도 한 달에 내가 이백만 깁씩 줬잖아요. 어? 그 시골에 가서 이백만 깁도 안 줘도 돼. 그런데 뭐 장인 장모 한 이백만 깁씩 드리고, 어? 뭐 처남 처제들 뭐 오십만 깁, 백만 깁 뭐 이렇게 주고 그러면은 어, 그렇게 하면서 여기서 살면은 이백만 원이면 여기서 아주 뭐 충분히 대접받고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기서 다른 것도 이렇게 보면은 아 여기가 그 가로등이 하나 없어갖고 밤에 깜깜해요. 밤만 되면. 그래서 그 뭐 마을에 가로등도 좀 설치를 좀 해주고 싶고 또 초등학교 철봉도 하나 없어. 미끄럼틀 철봉 이런 거 일절 없어요. 그래서 그 초등학교에 뭐 애들 그런 운동기구라든가 뭐 놀이기구 같은 것도 하나씩 만들어주고 싶고 그걸 뭐 한꺼번에 하는 거 아니야. 그냥 한 달에 한 삼십만 원 정도씩만 띄워가지고 우리 돈으로, 그러니까 여기 돈으로 한 오백만 깁 그 정도만 해서 꾸준하게 하면 되거든.
그래서 뭐, 어, 가로등을 뭐 몇 개 이렇게 이달에 만들어주고 또 다음 달에 또 이어서 몇 개 해주고, 아니면 뭐 학교에 뭐, 어, 철봉 하나 해주고 뭐 또, 또 이어서 뭐 해주고 뭐 이렇게 하면서 그냥 어차피 시간 보내는 건데 천천히 하나씩 하는 거야. 한 달에 그냥 뭐 한두 개, 한 달에 한두 개 뭐 쓰레기 소각장을 만들어 가지고 어, 뭐 저기 쓰레기를 치우는 뭐 그런 이- 거를 한다든가 이제 그런 걸 이제 저 유도를 하면 되지.
위험하게 저렇게 올라갔어.
그래서 뭐 이 마을에서 그런 거 필요한 거 위생적으로 필요하고 뭐 그런 것들을 내가 하나하나 만들어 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물론 소, 염소 이런 것도 뭐 한 달에 뭐 오백만 끼 한꺼번에 사는 거 아니고 한 마리 한 마리 뭐 한 달에 그냥 뭐, 어, 뭐 염소 뭐 한 너댓 마리, 뭐 소 한 마리, 뭐 이런 식으로 하나 하나 늘려나가면서 살면은 그러면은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사는 건. 그리고 어차피 저야 뭐 직업이 유튜브니까 시골 생활 이렇게 하면서 유튜브 그걸로 뭐 이렇게 찍어도 소재거리는 뭐 얼마든지 뭐 재밌는 소재는 그 시골 생활에 그 재밌는 소재는 많이 있을 것 같으니까 뭐 생활하는 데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다가 한 번씩 또 뭐 바람 쐬러 저 여행 한 번씩 외국에 다녀와도 되고, 또 내가 뭐 외국에 여행 가더라도 어, 그 내가 만일에 그때 여자가 하나 있어.
야야야야, 막 떨어진다.
그래 있다 그래도 어, 지네 엄마 아버지하고 다 같이 있는데 뭐 내가 뭐 여행 간다 그래도 뭐 애가 뭐 바람날 일이 있어. 어디 뭐 도시 나갈 일이 있어. 도시에서 살면은 내가 외국 여행 갔다 올게 그러면 여자가 어, 집안에 가만히 있어. 친구들하고 뭐, 어, 전화 연락하고 페이스, 페이스북으로 서로 연락하고 그러다가 야, 남편 없는데 어, 주머니 돈 있겠다 나와서 어, 놀러 다니다 보면 바람 나는 거지. 근데 시골에선 그럴 일도 없고, 그래서 시골에서 여기다가 집을 하나 줘놓고서 그렇게 살아볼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 반파교에서 그냥 돌아보는 거예요. 이제 손님들은 내가 반파교에 간다 그러니까 따라 나온 거야. 여기 저 놀러 오신 분들이. 그래가지고 아우 거기 저 영상에서 봤는데 한번 가서 구경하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저기 저 승용차로 여섯 분, 저기 뭐야 또 봉고차로 여덟 분 그렇게 왔고, 오토바이 타고 나까지 네 사람이 갔고, 그렇게 해갖고 여기 놀러 온 거예요. 그 양반들은 그냥 이런 색다른 그 한국과 저 아주 색다른 이, 시-, 이 라오스의 시골 이게 시골 생활 체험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이게 이런 목조 건물 그냥 이런 시골 사람들 사는 이런 방에서 같이 잠자고, 또 얘들, 이 사람들이 해주는 그 음식 뭐 염소 잡아가지고 염소고기 그냥 그렇게 해서 여기서 나는 거 가지고서 그냥 이렇게 해먹고 뭐 해주는 거 그냥 먹은 거지 뭐. 그리고 그냥 구경 다니고. 여기는 온도도 좋아요. 여기는 추워. 이거 봐. 어? 다 두꺼운 옷 입었잖아. 어? 저 할매도 저거 봐. 요 어린애들 보고도 아 여기 어, 여 처자들 어떠냐고 <laughs> 나보고 그러는 거야. 하여간 이, 이 나라는 뭐, 어, 나이 같은 걸 아예 생각도 안 하는 것 같아. 내가 나이가 칠십이 넘었는데 그래 저 어, 스무 살도 안 된 애들을 어? 하여간 이 나라는 이런 거는 이해를 못해. 그런데 처녀하고 결혼했다 그러면은 무조건 결혼식을 성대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처녀 결혼을 뭐 이 나이에 무슨 처녀 결혼을 해. 이혼녀 많은데 그냥 이혼녀 하나 껴차면 되지. 그러면은 일가 친척들하고 같이 앉아가지고 나이반 모셔놓고 그러고선 같이 막캠이나 하면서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하는 거 그냥 간단하게 그냥 그 막캠이나 한번 하면 되거든. 그렇게 하고서 살면 되거든. 저 이혼한 여자들은. 아, 그리고 뭐 딸 하나, 뭐 딸 한둘 있으면 어때? 그 키우는 재미도 있을 테고. 그래서 여기 가서 살을까? 요즘 그런 걸 내가 지금 보고 있어요. 아, 그런데 자신이 좀 없는 거야. 사실 내가 자신이 없어. 내가 과연 그렇게 해서 지금 내가 아직 이렇게 시퍼렇게 젊은 놈이 여기 가서 앞으로, 내가 앞으로 이십 년을 살지 삼십 년을 살지 모르는데 그 몇십 년을 내가 여기서 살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하면은 거기에 자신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이 그냥 타켓으로 가서 타켓에다가 그냥 집 얻어놓고선 여기는 계속 그냥 왔다 갔다 한 달에 한 두세 번씩 놀러 다니면서 그때 그때 이제 여기 뭐 해줄 거나 해주고 이 마을에 내가 뭐 보탬되는 일은 계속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지금처럼 뭐 이 마을에 그 처자들 그냥 와서 우리 집에 와서 그냥 이렇게 매반으로 일하고 그냥 지금 사바나켓 사는 것하고 똑같이 장소만 타켓으로 옮겨서 그렇게 살을까 싶기도 하고. 근데 타켓에 또 오면서 타켓에 하룻밤 자면서 타켓에 집을 보러 다녔거든. 아, 근데 타켓은 집이 마음에 드는 집을 못 봤어요.
집세는 여기랑 비슷하기는 한데 마음에 드는 집을 아직 못 봤어. 그래가지고 타켓에 좀 자주 나가서 집을 좀 알아봐야겠어요. 그래서 타켓에 집을 얻어놓고 반파깨우에도 집을 하나 지을까 그런 생각도 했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또 비용이 또 너무 많이 드니까 내가 그, 그럴 만한 돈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 하고 아직도 생각 중이에요. 결정한 건 없어요. 그 일단은 며칠 생각해 본 오늘 생각은 반파교에다가 집 짓는 거는 좀 무리다. 그거는 앞으로 좀 더 시간이 지나서 분위기 봐가면서 하자 그런 생각이고, 일단은 타켓으로는 이사를 가야 돼요. 사바나켓도 여기서 일 년을 살았더니 이제 사바나켓이 슬슬 싫증이 났어요. 왜냐하면 이제 다 알거든. 사바나켓의 구석구석. 그러니까 뭐 집에 나가봐야 갈 데도 없고 심심한 거야. 이제 새로운 도시로 가면은 또 궁금한 게 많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도시로 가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타켓으로 이사를 하려 그래요. 반파케하고도 가깝고, 여기서 반파케오까지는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되는데 어차피 타켓을 거쳐서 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타켓이 그 중간에 있어요. 그러니까 거리가 반으로 줄어드는 거야. 그러니까 반파교에 있는 우리 애들도 뭐 우리 집에서 일하는 애들도 뭐 집에 자주 다니기도 쉽고, 그래서 그냥 타켓에다가 집을 얻고 차를 하나 살까 지금 그런 생각이기도 하고, 아니면 타켓에다가 그냥 원룸을 하나 얻어놓고 여기다가 집을 하나 지을까 어쩔까 아직 결정은 안 됐어요. 계속 그냥 이럴까 저럴까 궁리 중입니다.
헤디약바이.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한번 저질러 놓으면은 빼도 박도 못 하잖아. 그래가지고 그래 내가 타켓에 가서 살게 되면은 뭐 흥분의 가족들 계속 타켓에서 나랑 같이 살면 되고, 딸내미들도 마찬가지로 뭐 우리 집에 와 있는 애들이 있다가 가고 뭐 그러면 되고, 반파교에 내가 들어가서 살면은 내가 여자가 필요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직 결정을 못 하겠어. 반파교 들어가서 아주 그냥 여자 하나 얻어가지고 집 짓고 살을까?
난 농사도 못 짓는데 그냥 그래도 여기 가서 살면서 이 마을을 위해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꽤 많은데 그 마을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려 가지고 뭐 내가 해줄 수 있는 것들은 꽤 많아요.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해봐도 이 마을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게 내가 할, 할 자신은 있어. 그런데 요는 내가 심심하고 내가 여기서 <laughs> 내가 얼마나 견딜 수 있을까? 그게 자신이 없어. 그래가지고 계속 생각 중입니다. 반파깨 마을 참 사람들 순박하고 경치도 좋고 여기 저 마을 요 환경 개선만 조금 하면은 참 살기 좋은 동네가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렇게 해보고 싶은 생각도 들어요. 이 마을에 살면서 이 마을에 그 생활하기 좋게 환경 개선하는 일을 조금씩 조금씩 매달 뭐 그냥 뭐 한 오백만 깁 정도 들여가지고 계속 꾸준하게 해나가면 마을 사람들도 다 좋아할 테고.